오늘 해볼 게임은 Mister Hopp's Playhouse, 미스터 홉의 장난감 집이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루비의 돌아가신 할머니께서 주신 미스터 홉이라는 수제 장난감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라고 하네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새로운 게임. 확실해? Alright. 어, 더블유, 아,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고요. 스페이스가 점프, shift가 run, pick up은 어, 이 버튼. 알겠습니다. 아빠, 미스터 홉을 데려가 주세요. 기분 나빠요. 그런 말 하지 마, 루비. 돌아가신 할머니가 들으면 섭섭해 하시겠다. 할머니가 주신 선물이잖아. 전등은 켜놓을게. 빨리 자라. 켜져 있는 거 맞지? 어어우, 씨. 엄마, 아빠. 임무, 부모님 방으로 가라. 오케이. 지금 이 인형, 오메, 오메. 루비가 부모님 말을 듣고 장난감들을 치웠더라면 집안에 널린 장난감을 뛰어넘으세요. 아, 아 소리가 나니까 이렇게. 그죠? 야, 오케이. 여기 뭐가 있네? 어, 엄마랑 나랑 아빠랑 홉스. 오, 오케이. 점. 오케이. 발걸음 소리가 커요. 숨은 곳에서 나오기 전에 안전한지 확인하세요. 좀 꽤 가까이 가서 뛰어야 되네. 여기는? 오케이. 최대한 안 뛰고 가야 되는 건가? 지금 왼쪽 밑에 보면 누구세요? 이거 가도 되는 건가요? 오케이. 어, 뭔가 이상하다리? 아, 뭐야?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일 층으로 가야 되는 건가? 여기는 못 들어가나요? 음. 다시 일 층으로. 오케이. 여기에서 넘어주고 주변의 소리를 주의 깊게 들으세요. 오케이. 어, 쉣! 미친, 어떡해? 여기 엄마 아빠 방인데? 엄마 아빠 어디 갔어요?
임무 침대로 돌아가라? 아, 돌아가라고? 오잉. 왜 이래? 저기 침대 뒤에 뭐가 있어. 여기는 뭐야? 잠겨있네? 아니 왜? 에이 몰랐지 야잉. 아, 스태미너구나. 이 번개 표시가 스태미너네. 침대 뒤에 공간 있다고요? 지금 일단은 여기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방으로 돌아가는 게 우선이겠지? 미친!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아, 잘못했어요. 어, 어, 미스터 허브? 임무 집에서 나가라. 아, 뭐야, 임무가 또 바뀌었어? 아니, 이걸 어떻게 뛰어넘어? 이거는 뛰면서 뛰어넘어야 되네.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지고 아래 화살표를 눌러 가구 뒤에 쭈그려 숨으세요. 잠깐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숨을 수 있어. 어, 오케이. 숨어주고 점점 가까이 오는, 숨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넘어, 미친, 넘어가지고, 넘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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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어. 엄마? 임무, 루비 엄마를 찾아라. 아! 어, 뭐야. 몇몇 문은 열쇠가 있어야 합니다. 어, 열쇠 찾았어. 잠깐만. 아까 잠긴 문이 엄마 방, 안방에 있었지? 안방에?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네? 헉, 여기 뭐야? 아, 아. 들어가서? 아, 깜짝이야. 아, 아니, 뭐야. 아, 나 진짜. 아, 기다려봐. 너 뒤졌다. 아니야! 아, 내가 너무 일찍. 아, 알았다. 여기 있다가. 자, 잘 봐요. 내가 하는 거 잘 봐라, 진짜. 아, 잠깐만. 아, 열쇠 안 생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들어가지고. 그렇지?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고 띄워주고. 그렇지? 잠깐 숨어 띄워주고. 그렇지? 어, 오케이. 저 전화기 근데 되는 것 같거든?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잠깐 숨어 있다가. 어, 좀 꺼져줄래? 왜 다시 와? 왜 저래? 왜 저래? 아, 왜 다시, 왜? 왜 자꾸 가는 거야? 나 거기로 가야 돼. 무빙 지리네. 어, 어, 안 속아. 절대 안 속아. 속을까 보냐? 이 자식아? 야, 빨리 가라. 진짜 경고했다. 아!
아니 왜? 아니 왜 들키냐고. 아, 아니 왜 들키냐고. 아니 걔, 아니 미친 어이없어. 아니 쟤 뭐야? 어, 걔 사기구나. 에이, 여기 안 들어. 에이. 어, 안 들어가. 절대 안 들어가. 오케이. 여기는 뭐더라? 아, 부엌. 오케이. 여기는? 아, 열쇠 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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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쓴 거구나. 여긴 지하실인가 보다. 어, 냉장고에 엄마 있다니 그런 끔. 아씨, 그냥 팍 그냥 저거 그냥. 이건 뭐야? 녹음기, 쪽지에 적힌 글, 거울 밑을 보라. 녹음 테이프를 찾아라. 아, 거울 밑으로 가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르겠다, 아르겠어. 아, 스태미나 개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너무 조금밖에 못 뛰는데? 냉장고 안 봐줘. 다시 올라가야 된다 소리야. 아, 저기로 들어가야 되네. 쟤 왜 저래? 왜 저렇게 빨리 와? 아! 아니 미친 망게임이야 이거. 아니 뭐 저래요. 아니 에이아이가 너무 똑똑하잖아요. 아니 앵간치 해야지. 너 뒤졌다. 너 딱대. 대가리 딱대. 숨어주고. 숨어주고. 그렇지. 이제 절대 안 될. 아니 얘 여기만 오면은 저를, 아니 이거는 거의 그냥 알고 있는 수준 아니야? 이거는 오케이 빠져나왔고요. 됐다. 어, 있노? 잠깐만, 거울 밑에. 아, 여기 잠겨 있었는데 뭔가 좀 더 찾아야 되는 것인가? 어, 이거 뭐야? 아, 찾았다 찾았다. 구월 팔일 어제 제나, 루비와 함께 에스더를 보러 갔다. 루비는 할머니를 나나라고 부르며 몹시 따른다. 요즘 몸이 많이 편찮으시다. 우리가 지난주에 찾아갔을 때는 벽을 멍하니 쳐다보고 계셨다. 우리가 몸을 흔들어 깨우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행동했다. 얼마 동안이나 그러고 계셨던 걸까? 병원에 가보기로 일정을 잡았다. 새 소설에 쓸 아이디어를 모으기 위해 이 녹음을 시작한 건데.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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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아니라 여섯 개를 찾는 거였어? 야, 너무 많은 거 아니니? 어, 씨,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아니, 왜 또 다르게 나와? 아, 깜짝 놀랐잖아. 아니, 왜 그래? 아니, 똑같이 나와야지. 아, 진짜. 어, 안 돼. 가만히, 가만히 있어. 여기는? 아, 여기 내가 아까 처음에 갔던 데인데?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왜 왔어, 타나야? 아, 씨, the fuck. 됐어. 계속 달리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이런 거 뛰어넘을 때만 달려야 돼. 그치? 이렇게. 자, 잠시 대기. 자, 오케이. 어, 여기 있다. 녹음 테이프. 구월 십사일, 제나와 난 오늘 에스터의 집을 다시 방문했다. 집안이 무척 지저분하다. 어떻게 이렇게나 빨리 어질러질 수 있는지 모르겠다. 에스터는 몸을, 몸도 잘 씻지 않은 모양이다. 우리를 거의 알아보지도 못하는 것 같다. 내일 병원에 간다. 제나는 어머니를 양로원에 모셔야 할 것 같다며 걱정한다. 녹음으로 기록을 남겨야겠다. 루비가 이런 할머니의 모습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케이. 할머니가 몸이 많이 편찮으신가 봐요. 오케이, 여기가 루비의 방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집이 무언가를 찾기에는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아. 지금 이제 고작 두 개 찾았거든? 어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멈춰주고? 뛰어주고? 어, 안 돼. 이놈. 내가 할까 보냐? 절대. 팍 그냥. 어딜 그냥 팍 그냥. 자. 됐죠? 그 다음. 아, 여기가 제일 무서워. 미친. 오케이. 됐다. 개쩔었지? 개잘했지? 여기는, 여기는 안방. 근데 뭔가 여기에서 뭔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없어요. 아, 열쇠부터 찾을까?
계속 왔던 데만 돌아다니고 있어. 여긴 내려가는 길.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가 안 되네? 어, 어서 오삼. 됐어. 됐어, 됐어. 어, 여기 또 있다. 구월 십오일 이 녹음을 남기는 현재 에스터는 병원에 입원해 있다. 이른 새벽에 그녀의 비명소리를 들은 이웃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한다. 며칠 동안 병원에 입원해 경과를 살펴볼 예정이다. 루비에게는 할머니가 쓰러졌지만 지금은 괜찮으시다고 말해두었다. 의사의 진단을 기다리고 있다. 할머니가 괜찮으셔야 할 텐데. 여기서는? 으로 나가는 문은 잠겨 있고요. 그러면 이 반대쪽으로 가보자. 아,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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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잘못했어요. 오케이. 여기는 아니고 여기로 들어가서 어, 여기 부엌. 헉, 여기다. 인놈. 구월 십칠일 루비와 함께 병원에 있는 할머니를 만나러 갔다. 에스터는 자신이 손수 만들어 미스터 홉이라고 이름 붙인 작은 토끼 인형을 루비에게 주었다. 에스터는 항상 뜨개질로 손수 만든 옷과 장난감을 루비에게 주곤 했다. 루비는 고맙다며 받았지만 그 토끼 인형은 내가 보기에도 좀 섬뜩한 느낌을 주는 외모를 가졌다. 아까 그 인형인가 보네요. 지금 그 인형이 돌아다니고 있잖아. 할머니. 대체 무슨 짓을... 지금 anniversary? 사월 십팔일이라고요? 여기는 지하실. 가만히 있어? 이제, 이제 여기가 집이 끝이거든? 근데 뭐가 없, 없어. 계속 다시 바, 같은 곳을 반복해서 가면서 찾는 것 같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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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나 진짜, 진짜. 확 그냥, 그냥 팍, 씨. 확 그냥 밟아버릴라. 나 진짜 못 참아 이러면 적당해. 어? 미스터 홉, 적당해. 아! 아니, 왜 뒤돌아보냐고. 같이 가려고 한 건데. 아니, 왜 뒤돌아보냐고요. 아니, 그거 사기잖아요. 뒤돌아보는 거는. 미스터 호도 보, 보다 보니 귀엽다고? 아니, 미스터 호가 아니라 미스터 호.
어, 다시 뒤돌아가면? 뭐야 또? 저는 보소 저거? 어, 저거 괘씸한 거 봐 저거. 어떡할 거야? 아, 근데 나 여기 왜 넘어왔냐? 생각해보니까 어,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아니, 여기 왜 들어왔냐고. 아니, 나 진짜. 아, 여기 들어가는 건디. 아, 여... 오케이? 미초다리? 저기 전화기가 있거든요? 근데 전화기를 사용을 해보려고 하니까 아까 안 되더라고? 아, 그냥 갈걸. 어, 저리 꺼져. 여보세요, 루비.
Hello?
이것은 당신의 리, 이웃입니다.
Ruby? It's Mark from next door. Is everything okay there?
어디야? 몇 시간 동안 전화하려고 했어.
I've been trying to call for hours. Hello?
Hello?
Ruby?
어어. 오케이. 아, 깜짝이야. 그냥 개빨리 받아버렸죠? 피지컬 지렸죠, 아까? 잠깐만. 아, 왜, 왜 자꾸. 아, 왜 노란색. 아! 아, 무서워요. 밑에 보면은 신호등 같은 게 있잖아. 일어나면은 주황색으로 바뀌어. 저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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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싸가지 없는 자식 저거. 오다가 가다가 오다가 가다가. 어? 너 뒤돌기만 해라 진짜. 뚝배기 깬다. 가 빨리. 오케이. 됐죠? 이제 또 똑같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계속 녹음 테이프를 찾아야 되는 것이야. 아, 여기 있네. 찾았다. 구월 십오일 전화가 왔다. 에스터는 잠든 채로 세상을 뜨셨다고 한다. 의사는 확실히 진단을 내려줄 수는 없고 갑작스러운 사망이 매우 이상한 일이라고 말한다. 루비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가 돌아가신 걸 알려줘야 한다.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 될 것이다. 할머니가 결국 돌아가셨네요. 어, 여기 옆에 뭐 써있다. 비밀 찾기. 어, 오케이. 뭐라고 써있는 건가요? Nana looked into the fire of hell and she saw me. 할머니가 지옥에 가셨다고요? 지옥에 간 것 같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홉 지나가고 나서 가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마 녹음 테이프를 하나씩 볼 때마다 저장이 되는 것 같죠? 제가 저쪽으로 가면은 바로, 바로 뛰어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잘했지? 미쳤지? 엄마.
아, 아니 진짜 왜 그래? 아, 적당히. 아, 진짜. 어, 그냥 팍 그냥 그냥. 어, 드디어 마지막 녹음 테이프. 구월 이십이일 루비가 무척 우울한 것 같다. 할머니 소식을 들은 후부터 못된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토끼 인형을 새총으로 마구 쏘아대길래 새총을 빼앗았다. 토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려면 새총이 필요하다고 애원한다. 장난감 인형일 뿐이잖아. 숨겨둔 새총을 루비가 계속 찾아내기 때문에 자물쇠로 잠가 보관하기로 했다. 헉! 아, 이거 찾아야 되는구나. 제나는 열쇠를 복도에 있는 화분 밑에 숨겨둔 것 같다. 아, 오케이. 열쇠를 찾으세요. 아마 여기가 금고겠죠? 그러면은 복도로 나가서 스태미나 채워주고. 오케이. 이거? 이거? 그렇지! 찾았다. 오케이. 다시 가지고. 그렇지. 어, 스태미나 채워주고. 아, 쉣! 깜짝이야! 잘못했습니다. 어, 저 갈게요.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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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왔어? 아니, 내가 뭘 했다고 왔어? 아니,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왔냐, 마. 아니, 왜 그러냐, 마. 어? 여기, 인놈. 오케이. 스태미나 띄워주고. 그렇지. 아, 이제 절대 안 잡혀요. 진짜. 절대로. 절대, 절대 안 잡히지. 내가 뭐 바보냐? 아, 왜, 어디에, 어디서 오는 거야? 오케이. 어, 얼른 가. 됐지? 미쳤지? 오케이. 여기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여기 열어주고, 임마, 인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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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잠깐만요. 아, 제발 그 아까 달력에 무슨 며칠이었는지 제발, 제발 알려줘. 사월 며칠이었지? 아, 제발 알려주세요. 아, 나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 사월 십일일인가? 아니, 본인 생일때 얘기하지 말라고. 다 알면서 왜 달력만 모르냐고? 조용해. 아씨, 십팔 일이잖아. 이런 십팔 일. 아, 열받아 죽겠네 그냥. 오케이. 여기에서 어, 사, 일, 팔. 네?
왜 안 돼? 왜 안 돼요? 일팔공사인가? 어? 어, 뭐야? 왜 안 돼? 아, 이거네. 일팔공사네. 오케이. 새총 찾았고요. 어, 미스터 홉을 찾아라. 야, 너 뒤졌다. 팍시 그냥 팍팍팍팍 그냥. 어, 나와. 뒤지기 싫으면 그냥 팍 그냥 어딜 그냥. 이리 와. 이놈. 이놈의 자식이 그냥. 어, 이제 내가 두려운가? 어, 혹시 내가 두려운가? 혹시? 그렇지. 임마, 임마. 됐어요? 이걸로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나와, 임마. 어딨어? 자식이. 나와. 이거 뭐야? 뭐가 뜨네? 이 밑에 목도리 같은 게 떨어져 있는데요. 안 주워지네요? 나 이제 거의 여포야. 나 이제 안 무서워요. 루비, 이리 와서 나나에게 뽀뽀해줘. 누가 말하는 거야? 지금 집에 아무도 없잖아. 어디 있는데? 어, 나나! 나나, 하지만 루비, 나랑 같이 놀아, 루비. 아, 뛰라고? 뭐야? 아니, 아! 아니, 이거 어디, 뭐야, 경찰이다. 꼼짝마. 뭐야? 나 탈출한 거야? 응? 엔딩 탈출의 대가라고요? 아니, 잠깐만요. 이상하다리? 잠깐만, 계속하다. 여기에서 중간에 들어가는 곳이 있네. 여기. 아, 아, 없어? 아, 더 갈 수 있어. 더 갈 수 있어. 아, 더 갈 수 있네. 저거 쏘는 거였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그냥 강제로 탈출시켜줬네, 진짜. 웃어? 웃겨? 오케이. 이제 저거 팔 쏴가지고 탈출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 잘하지? 미쳤지? 아, 나 못 들어가. 뭐야? 아니, 똑같은데? 엥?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저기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 어, 왜 똑같은 게 나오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자, 새로운 엔딩을 보려면 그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부모님 침실에 갔다가 다시 방으로 돌아와서 자는 엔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로 돌아가라. 그래서 이제 침대로 그냥 돌아가면 돼. 오케이? 어, 이제 잘하죠? 뚜뚜 이제 안 하죠? 어, 꺼져, 꺼져. 내 알바야? 미스터 아우. 여기서 집, 방으로 돌아가서 코 잘게요. 오케이. 아마 악몽일 거야. 이건 다 꿈일 거란 말이야. It is dream? Uh-oh. 이제 코 잘게요. 끝! 엔딩! 푹 주무세요. 루비는 악몽을 꾼 것일 뿐이라 생각하며 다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게 실수였을지도 모르죠. 아, 이게 끝이야? 아, 오케이. 엔딩 하나 더 봤고요. 저기 뭔가 생겼다. 저 보여요? 여기 뭔가 생겼네. 루비, 이리 와서 나나에게 뽀뽀해줘. 알겠어요, 할머니. 뽀뽀해줄게요. 나나, 하지만. 아, 어떻게 했어? 어, 어, 뭐야? 어, 된 거야? 루비, 살려줘, 루비. 가족을 구해. 뭐 이렇게 박진감이 없어. 아! 아, 이게 다야? 엔딩 방화자? 아! 이마탁.